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양산 사저까지 데리고 간 풍산개 3마리 결국 파양하기로 정부에 통보한 모양입니다. 자, 조선일보가 오늘 단독 기사로 문재인 전 대통령의 풍산개, 김정은 풍산개 파양 통보를 보도했습니다. 자, 그동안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 풍산개는 상당히 논란의 대상이 됐습니다. 왜냐? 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을 청와대에서 재임 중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풍산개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키우고 싶다. 근데 문제는 이 풍산개의 사료값, 관리비 이런 것이 조선일보에 따르면 월 최대 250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돈을 문재인 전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정부가 혈세로 지원해달라는 그런 조건을 내걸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야, 그런 돈까지 자기 의사로 데려갔는데 이걸 갖다가 강제로 의무사항으로 풍산개를 기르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원해서 데려가는 건데 이거 관리비까지 우리가 풍산개 관리비까지 줘야 하나, 이거는 힘들다는 의사를 표현한 모양입니다. 그러자 결국 이게 언론에 보도되니까 아우, 나 못 키우겠어, 뭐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방금 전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상당히 센 발언을 했습니다. SNS에 반려동물 사진을 올려면서 관심을 끌더니 속으로는 사료값이 아까웠나라고 적었습니다. 자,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유난히 SNS에 이 강아지, 이 풍산개들과 함께 노는 장면들 많이 올렸습니다. 흔히들 정치인들은 요즘은 이 애완견, 애완 고양이 이런 것들과 친하다는 것을 국민들 앞에 어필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집에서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는 국민들은 호감을 갖게 되겠죠. 이런 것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SNS에 그동안 이 풍산개 사진을 그렇게 많이 올리더니 결국은 사료값 때문에 파양시켰냐, 이런 취지로 권성동 의원의 글은 해석됩니다. 자, 권성동 의원 방금 전 페이스북에 문재인 전 대통령은 풍산개 관련 세금 지원이 어렵게 되자 파양을 결심했다고 한다. 참으로 좀스럽고 민망한 일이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만절을 보면 초심을 한다고 했다. 개 사료값이 아까워 세금을 받아가려는 전직 대통령을 보니 무슨 마음으로 국가를 통치했는지 짐작이 된다. 일반 국민도 강아지 분양받은 다음에 사육비 청구하는 모렴치한 행동은 안 한다고 썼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은 지난 5일 행정안전부에 퇴임과 함께 경남 양산사저로 데려갔던 풍산개 3마리를 국가에 반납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2018년 9월 평양 남북정상회담에서 풍산개 곰이와 송강이를 받았고 이들이 낳은 새끼들 중 다운이까지 3마리를 퇴임하면서 경남 양산사저로 데려와 함께 지내왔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사실은 상당히 정도 들었을 텐데 관리비 안 준다고 해서 파양을 시켜버린다는 것도 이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조금 마음이 불편해질 수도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자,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은 임기 마지막 날 사육비용 지원을 골자로 하는 곰이와 송강이 관련 위탁협약서라는 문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협약에 따라 행안부 내부에서는 매월 250만 원 정도의 예산 편성안이 만들어지기도 했으나 행안부와 법제처에서 주 반대에 예산이 실제로 편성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은 개를 반납하겠다, 이런 의사를 전달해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걸 지켜보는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자, 이 3월 대선이 끝나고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당선됩니다. 그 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기 만료가 다가오자 청와대 풍산개 가족의 거취는 국민적 관심을 걸었습니다. 3월 28일 당선인인 윤석열 대통령을 청와대 상춘재로 초대한 문재인 당시 대통령, 대화를 나누던 중 풍산개에 대해서 운을 띄웠다고 합니다. 곰이와 송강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물었던 겁니다. 개와 고양이 7마리를 키우는 윤석열 당선인 입장에서는 아니 반려견으로 키우던 사람이 계속 키우는 게 맞다, 이런 취지에서 대통령께서 데려가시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고 싶다고 했다는 게 조선일보의 전언입니다. 자, 원칙적으로 대통령이 받은 선물은 물건이건 동식물이건 대통령 기록물로 국가 소유입니다. 국가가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 관련 법령이 개정되면서 다른 기관이 맡을 수 있게 된 상태입니다. 전직 대통령법에 따르면 전직 대통령은 고위 공무원인 비서관들과 사무실, 경비 등을 정부로부터 제공받는 일종의 기관으로 분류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기 마지막 날 이렇게 협약서를 작성하고 이 풍산개에 대한 국민 혈세 지원을 국가에 요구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게 법제처 행안부의 입장이 아니었나 사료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그렇게 돈이 듭니까? 지금 실제로 행안부 내부에서는 한 달 기준으로 개 밥값 35만원, 의료비 15만원, 개 관련 용역비 200만원, 용역비 200만원 어디서 쓴지 잘 모르겠습니다. 모두 250만원 정도의 예산 편성안을 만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풍산개 양산에 데려가서 키우는데 혈세 250만 원을 꼬박꼬박 매달 준다. 250만이면 정말 어려운 분들 한 달 생활비입니다. 월 연봉이 250만 원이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 행안부와 법제처 안팎에서 반대 의견이 나와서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무가 아니라 자발적 의사로 키우겠다고 데려가 놓고 예산 지원을 왜 하라는 겁니까? 사육사 인건비까지 예산 지원하는 것은 국민적 눈높이에 부합하느냐? 문재인 전 대통령은 풍산개 외에 고양이 등 다른 동물들을 많이 키우는데 예산이 다른 동물에게 전용되지 않는 것을 검증할 수 있는가? 이런 반대 의견들이 나왔다고 조선일보는 보도합니다. 자, 풍산개 파양 통보의 이유를 묻는 질문에 문재인 대통령 측은 답변을 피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누가 봐도 이건 좀 이상합니다. 풍산개 3마리 키우는데 한 달에 250만 원이 들까요? 아마 집에 애견 애묘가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좀 창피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